5, 4. 네, 생일 축하하고 2023년에도 행복하고 화이팅하길 바래. 생일 축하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자, 선물. 몽몽이 안녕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은하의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은하야 생일 축하해. 네, 처음 만나고 어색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친해져서 생일 축하 영상도 이렇게 보내고 있구나. 이제 트래콤 끝나고 해서 주기적으로 볼 일은 없지만 그래도 또 도서관도 같이 가고 볼 수 있으면 많이 보자. 나 어차피 학교 한 학기 더 다녀서. 마지막으로 생일 진짜 축하하고 안녕.
은하 안녕. 나는 지금 보다시피 일본이야. 1년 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. 앞으로도 자주 보고 생일 축하해.
은하야 안녕. <laughs> 진짜 생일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축하하고 정말 행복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정말 사랑만 넘치는 생일이 되길 정말 정말 바랍니다. <laughs> 대전에 다 같이 없어가지고 함께 축하해주지 못해서 정말 정말 아쉽지만 나중에 여행이 가게 될 수 있다면 그때 다시 한번 축하를 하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그 설날, 전에 있던 설날에도 정말 정말 행복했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정말 정말 제가 사랑하는 거 알죠? 바이바이.
은하야, 생일 축하한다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숑. 뿅. 100일. 100이 축하한다. 은하야, 축하한다.